안동시 풍산의 한 무덤에서 퇴계 선생의 친필 만장 등 문화재급 유물이 대거 출토돼 학계의 비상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수백 년 동안 무덤 속에 묻혀 있었지만 원형은 그대로 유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흔식 기자입니다.
무덤 속에서 출토된 만장들입니다. 평균 길이 백이십팔 센티미터, 너비 삼십구 센티미터의 한지로 양쪽 끝에 연꽃 그림과 함께 고인의 공덕을 기리는 글이 반듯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사십 자의 오언 율시로 지어진 이 만장은 퇴계 이황 선생의 것으로 이 같은 대형 친필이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무덤은 퇴계 선생의 처 삼촌인 안동권씨 가일문중 권굉의 것으로 무덤을 쓴 지 사백오십삼 년 만인 지난해 이장했습니다. 출토된 만장은 퇴계를 비롯해 서애 류성룡의 아버지 유중령이 지은 것 등 모두 열네 건으로 학계는 보물급 이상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 평가합니다.
그 당대에 퇴계 선생을 비롯한 대학자 그 선비들이 그 남긴 만사라는 점이고, 두 번째는 그것이 또 친필이라는 점, 그리고 그 내용 자체가 그 문집이라든가 어, 다른 문헌에 어, 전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특히 만장은 상례가 끝나면 대부분 태우는 데다 임진왜란 이전의 것이 이처럼 무더기로 발견된 것은 극히 이례적이라는 평가입니다. 한지를 두께 세 장, 길이로 두 장을 붙여 만든 이 만장은 출토 당시 떡처럼 붙어 있었지만 다행히 크게 훼손되지는 않았습니다.
습기를 머금은 상태로 뭉쳐져서 왔어요. 습식세척을 하고 먹이 약화돼 있기 때문에 아교 포수를 실시를 한 다음 지금 마무리 작업으로 이물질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국학진흥원은 연말쯤 전시회를 갖고 출토 유물 모두를 일반에 공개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흔식입니다.